벤시 오픈페이스 투명실드 오토바이 헬멧 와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헬멧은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답니다. 편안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제품인데요. 이피에스 라이너 덕분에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는 오픈페이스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통풍 구멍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케이씨 인증을 받은 만큼 신뢰도도 높고 에이에스 서비스도 잘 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격 대비 퀄리티도 정말 좋으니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아우라헬멧 빈티지 고글모 헬멧이에요. 이 헬멧은 클래식한 하프페이스 디자인으로 블랙 컬러가 세련미를 더해주죠. 특히 고글 일체형이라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. 착용감도 정말 훌륭해요. 내부 쿠션이 부드럽고 편안하게 머리를 감싸줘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그리고 스트랩 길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머리 크기에 맞출 수 있어 더욱 실용적이에요. 안전성 또한 뛰어나서 충격 흡수 패드 덕분에 기본적인 보호 기능이 잘 갖춰져 있답니다. 도심 주행에 적합하지만 고속주행 시 바람 저항에는 조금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이 헬멧, 빈티지한 매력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스타일과 안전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으로 소중한 라이딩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. 서브 이십이 오토바이 킥보드 클래식 반모 헬멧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헬멧은 블랙 계열의 하프페이스 디자인으로 성인용으로 제작되어 안전성을 고려한 제품이에요. 특히 케이씨 인증을 받아 더욱 믿을 수 있답니다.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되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. 내부는 부드러운 벨벳 재질로 되어 있어 착용감이 정말 좋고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지만 겨울철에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요. 버클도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착용하기가 아주 간편하답니다. 안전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헬멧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